안녕하, 모하! 지금부터 제일 회 모하 로고 시상식이 있겠습니다. 멋진 세 명의 후보를 만나보시죠. 일 번 할리우드 갈고하 장모아. 찾아 울음소리가 우렁차네요. 정상을 향해 등반하겠다는 포부가 엿보입니다. 이 번 어? 어? 어이쿠! 김모아. 삼 번 변신물이 짱이지 한모아. 지금 가장 조회수가 높다고 합니다. 현재 기준 천백 명이라고 하네요. 와우! 모하 채널의 컨텐츠 중 첫 번째로 천 명을 달성합니다. 이렇게 멋있는 새 후보를 만나보았고요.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받아서 제일 많은 표를 얻은 로고가 올해 미스터 모하 로고로 선정되겠습니다. 미스터 모하 로고로 선정이 된다면 앞으로 올라갈 모하 영상의 오프닝이 되는 영광을 갖게 됩니다. 자, 그럼 당신의 모하에게 투표하세요.